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어, 네, 혹시 처음 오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매달 첫째 주는 어, 박종철 목사님 오후 두 시에 박종철 목사님과 예배를 드리고요. 둘째 주는 저와 함께 이렇게 찬양 예배로 드리고요. 셋째 주는 또 박종철 목사님과 함께 이 부 예배로 드리고요. 그리고 넷째 주는 가정 예배로 네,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드리고 다섯째 주가 있는 날에는 오후 두 시 예배가 어, 이 헌신 예배로 아마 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둘째 주일이라서 오후 두 시에 우리 주일 찬양 예배를 드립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갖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고 방법을 찾아서 헤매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도 여러분에게도 각자에게도 크던 작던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문제가 풀리기를 바라면서 이 자리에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이 문제는 누구도 해결할 수 없노라며 자포자기하면서 살아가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내 안에 문제가 분명히 있는데 그 문제가 뭔지도 모른 채 잘 알지 못한 채 아, 왜 힘들지? 왜 이러지? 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가버나움의 한 집에 머물고 계실 때에 한 중풍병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한 중풍병자가 예수께 고침을 받고 싶은데 예수님이 그 계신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직접 나아가지 못하고 지붕을 뚫고 들것에 끈을 달아서 예수님 앞에 이렇게 내려보낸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잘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작은 집을 사람들이 얼마나 애워쌌길래 수백 명이 모였겠죠. 수백 명이 모여들었으니 지붕 밖에는 통로가 없는 겁니다. 그 예수님 보려고, 예수님 말씀 들으려고 집 안에는 물론이고 집 밖까지 다 꽉 차서 사람들이 메어지는 것이죠. 중풍병자가 얼마나 얼마나 어, 간절했겠어요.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중풍병자 친구들이 생각해낸 것이, 야, 집 뒤쪽에 사람들 없는 데를 가보니까 지붕으로 올라갈 수 있더라. 지붕 위에 올라가서 우리 통로 이게 그 구멍을 뚫어서 거기로 한번 들여보내보자. 예수 앞에 내리자. 중풍병자는 그토록 간절했던 거예요. 중풍병 고침받기를 간절히 원했던 겁니다. 그것이 자기에게 가장 큰 인생의 문제였기 때문이죠. 얼마나 큰 문제예요. 그렇잖아요. 젊은 나이에 중풍병으로 들어 누워버렸으니 얼마나 큰 문제겠어요. 우여곡절 끝에 중풍병자가 예수 앞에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 지붕에서 뭔가 막 덜그덕 덜그덕 거리더니 이게 구멍이 뻥 났어요. 여러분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아마 다 쳐다봤을 거예요. 막, 막 흙 부서, 흙 부스러기가 막 떨어지고 막 갑자기 빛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그 구멍이 횡 나서 쳐다보니까 사람들이, 청년들이 위에서 아, 사람 내려가요. 그러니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예수님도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이게 뭔 일인가 싶었겠죠. 그러더니 이렇게 청년들이 이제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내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황당하고 이게 뭔 일인가. 예수님도 전하시던 말씀을 멈추고 다 그, 그 중풍병자 환자만 쳐다봤을 거예요. 근데 중, 중풍병자는 어땠을까요? 마음이. 어땠을까요? 소망을 품었겠죠. 아, 이제 내 가장 큰 인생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다. 그동안 몇 날 며칠을 고민하고 울고 그렇게 병, 의사들을 찾아다니고 그렇게 고침받고자 애썼던 이 중풍병을 이제야 비로소 고침받을 수 있겠다.
말씀 보면은 예수님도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을 보고 그 보고 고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확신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확신했어요. 야, 예수에게 나가면은 고쳐진다더라. 그래서 얼마나 확신하고 얼마나 소망을 갖고 기다렸겠을까. 이제 들것이 바닥에 다 내려오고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이렇게 바라보십니다. 중풍병자가 너무나 너무나 기대하던 순간이, 나 이제 병 낫는다. 아, 어떻게 고치실까? 예수님 뭐라고 나한테 말씀하실까? 뭐 어떤 방법으로 나를 고치실까? 아, 궁금하다. 아, 긴장된다. 떨린다. 나 일어나면 뭐하지? 뭐 먼저 하지? 이러고 소망하고 있던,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그 순간, 예수님께서 입을 떼시던 순간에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은 굉장히 의외였습니다. 중풍병자가 기대하던 말씀과 너무나 거리가 먼 말씀이었어요. 뭐라고 하셨나요? 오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중풍병자가 얼마나 기대하던 순간이었는데, 중풍병자가 얼마나 바라고 바라던 순간이었는데, 죄를 사하다뇨. 내가 뭔 죄가 그렇게 많다고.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여러분. 아니, 나는 죄사함 따위 받으러 온 것이 아닌데, 물론 죄사함도 뭐 나쁜 건 아니지만 내가 기대한 건 그게 아닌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 목사님, 저 관절염 때문에 저 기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저한테 왔는데 제가 손 꼭 붙잡고 기도해 준다고 기도 갑자기 시작하면서 권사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러면은 여러분 황당하잖아요. 아유, 무릎이 아파서 왔으면 무릎 위에서 기도를 해주셔야죠. 중풍병자가 얼마나 황당하고 당황하고 실망했겠어요. 그리고 생각했겠죠. 아, 아니야, 이게 아니야. 뭔가 더 있겠지. 뭔가 더 해주시겠지. 예수님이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님 왜 그랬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만 궁금한가 봐요. 예수님이 왜 그러셨는지를 다음 구절에 그 답을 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너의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해서 중풍병자가 어 이게 뭐지? 이러고 갸우뚱하고 있을 때 주변에 있던 서기관들은 또 다른 의미로 충격을 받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서기관들이 볼 때에는 죄를 사한다라는 말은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이에요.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 외에 누가 인간의 죄를 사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마음대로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그 죄사함을 누가 마음대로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서기관들이 이렇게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난데없이 이 예수라는 청년이 너, 너의 죄를 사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서기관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신성 모독이니 뭐니 막 쑥덕쑥덕 난리가 난 거죠. 그런데 그것은 서기관들의 무지였던 거예요. 예수님은 여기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부터 십 절인데요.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여러분, 예수님의 물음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세요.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 받았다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물어보세요. 지금 우리한테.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여러분? 제가 생각해봤어요. 또 여러분 대답 안 하실 거니까 제가 생각해봤는데 이게 나에 해당이 된다면 나는 죄사함 받았다는 말이 쉬울 것 같아요. 예수님이 나한테 너 지금 네가 중풍병자 앞에 있어. 너 무슨 말 할래? 뭐가 더 쉬워? 그러면 나는 죄사함 받아라 이 말이 더 쉬울 것 같다고 대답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중풍병자가 앞에 있고 죄사함 받으라 또는 일어나 걸어라 이 둘 중에서 하나를 해야 한다면 여러분 당연히 죄사함 받으라가 쉽죠. 일어나 걸어라는 어때요? 일어나 걸어라 말 떨어지는 순간에 일어나 걸어야 되잖아요, 중풍병자가. 이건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요. 말만 해서는 될 게 아니에요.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요. 근데 죄사함 받았다라는 말은 어때요? 알게 뭐예요. 죄사함을 받는지 죄가 뭐 덮어졌는지 사해졌는지 알게 뭐예요. 그냥 말만 던지면 되죠. 그러니까 죄사함 받았다는 말이 쉬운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근데 예수님 입장에서는 그게 아닌 거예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중풍병을 고치고 일어나 걸으라 말하는 건요, 꽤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의사나 약사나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사람이나 또 여러분 구약시대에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이 병을 고쳤습니까? 이런 앉은뱅이, 뭐 중풍병자 이런 고치는 거 선지자들에게 일도 아니라고 해요. 또 신약시대에도 수많은 사도들이, 얼마나 많은 사도들이 병을 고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외, 이외에도 일어나 걸어라 라는 능력을 가지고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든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로 예수님 말고 죄사함 받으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진짜로, 진짜로 죄를 사하는 말을 할 수 있는 분이. 우리야 거짓으로 그냥 대충 말하려니까 죄사함 받으라가 쉽지. 예수님처럼 진짜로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능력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말하는 거예요. 바로 구 절에. 내가 지금 쉬운 말 하는 줄 아냐? 내가 지금 얼렁뚱땅 말하는 줄 아냐?
내가 아무 말이나 막 던지는 줄 아느냐? 죄사함의 권세를 가진 자는 이 땅에 오직 유일하게 한 사람만 그 권세를 가졌는데 그가 바로 온 우주의 주인인 바로 나다. 이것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오직 나만이 죄사함의 권능을 가졌노라. 여러분, 이 중풍병자에게 어떤 것이 더 축복인가요? 병이 낫는 것과 죄가 사해지는 것과 어느 게 더 축복인가요? 그래도 목사님 좀 죄, 죄도 사해지면 좋지만 병도 좀 나아야 축복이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예수님의 마음에서는 먼저 해결되어야 할 것이 원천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죄가 씻기고 죄가 용서받고 원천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야 병의 문제, 육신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도 그 안에 내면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안 되면 끊임없이 고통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서 또 병도 나으며 그 다음부터 평안한 삶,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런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병자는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중풍병이 고쳐지는 것보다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판단하셨기에 이 세상 어디에도 다시 없는 자신의 권능으로 죄사함을 명하신 겁니다. 지금 중풍병자는 자기 병을 고쳐줄 의사를 찾아 헤매다가 우주의 주인을 만난 거예요. 죄사함의 권능을 가진 이 세상 유일하신 우주의 주인을 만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마치 이런 겁니다. 삼성 갤럭시 핸드폰이 있어요. 우리에게 삼성 갤럭시 핸드폰이 있는데 그거 망가져가지고 핸드폰 수리기사를 찾으러 서비스 센터에 갔어요. 아씨, 이거 배터리 망가졌어. 이거 왜 이래? 배터리 왜 이래? 이러고 또 툭 들어갔는데 툭 하고 누구랑 부딪혔어요. 누구야? 이렇게 보는데 그 사람이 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주 젠틀하게 뭘 도와드릴까요? 뭐든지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자세히 이렇게 쳐다보니까 아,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인 거예요. 여러분, 뭐든지 다 해준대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아, 내 배터리 좀 이거 고장났어요. 배터리 좀 바꿔주세요. 배터리, 배터리 드릴 거예요? 아, 그럼요. 아, 핸드폰이 문제인가요, 이게? 지금 중풍병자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사실 이재용 회장보다 비교할 수 없는 그 없을 만큼의 크신 능력의 주님이신데, 그런데 우리는 그 우주의, 우주의 주인을 당초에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죠. 그 우주의 주인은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 잘 아시는데, 우리의 필요를 우리보다도 더 잘 아시는 우주의 주인이신데 우리는 그 앞에서 배터리 고쳐달라고 한다니까요. 실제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은 죄사함이라는 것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과, 그래서 죄에서 해방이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모든 문제의 근원이 사라지는 이 큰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근데 우리는 자꾸 우주의 주인에게 이것저것 그냥 보여지는 것들을 원한다는, 요구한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하찮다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중요한 문제지요. 그러나 우리가 뭐든 들어주겠다는 이재용 부회장 앞에서 핸드폰 배터리 갈아주세요 이렇게 말하지 않듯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거창한 문제들이라는 것이죠. 그 모든 문제의 근원이 모든 행복을 차단하는 그런 문제. 우리가 우리의 코앞에 있는 문제만 해결되면 행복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나온다면 우리는 그것밖에는 얻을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살아보시니 어때요? 어, 제가 청년부 할 때 청년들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아우, 취업하기를 그렇게 그렇게 바랬는데 취업하고 나니까 아, 취업하기 전이 그리워요. 아, 그러더라고요. 결혼하기를 그렇게 그렇게 바랬는데 목사님 결혼하고 나서 저한테 와서 하는 말이, 목사님, 청년들이 들으면 안 되는데. 네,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불만족으로, 불만족은 결혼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몰라서 하는 거죠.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결혼으로 해결될 게 아닌 거예요. 우리의 불만족은. 우리 내면의 깊은 그 불만족은 뭐 취업이나 승진이나 뭐 돈 많이 버는 것으로 우리의 어떤 환경이 바뀌는 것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상황이 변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밤새 머리 싸매고 고민하는 문제는 사실 표면적인 문제이지 근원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불만족은 더 깊은 곳에 있어요. 내면의 근본 문제가 남아있는 이상 아무리 우리 외면의 부스러기 문제들이 해결되어 봐야 잠시 잠깐 행복할 뿐이고 또 다른 문제가 또다시 나를 덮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사실 제가 진짜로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게 아니에요. 내면의 문제든 외면의 문제든 아이 뭐 어렵고 복잡하고 이런 게 아니고, 아이 목사님 그래도 나는 그냥 내 문제들 조금 해결되면서 교회 생활 하고 싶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걸 다 차치하고 더욱 중요한 것이 있어요. 더욱 중요한 것. 오늘 중풍병자가 잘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중풍병자가 정말 잘한 거 한 가지 있어요. 장애물이 너무너무 많더라도 그 주님 앞에 장애물들을 다 뚫고 주님 앞에 나아간 것. 어찌됐든지 주님 앞에 나아간 것. 정말 잘했잖아요. 너무너무 잘했잖아요. 이건 너무너무 위대한 선택이었어요. 우주의 주인을 만나서 내 외면의 문제도 고침받을 뿐만 아니라 내 내면의 모든 문제의 근원들도 다 싹 뿌리 뽑을 수 있었던 것. 이게 얼마나 위대한 선택입니까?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던 중풍병자는 예수 앞에 나아갈 때 어찌했겠어요? 여러분, 사람 많다고 포기했나요?
다른 집 지붕 망가뜨리는 거 민폐니까 포기했나요? 지붕에 내리는 거 망신스러우니까 체면 때문에 포기했나요? 그의 마음의 간절함은 아니야. 그건 모두 다 나중에 문제이고 그건 덜, 덜 중요한 문제야. 체면, 뭐 사람이 많은 거, 이런 거, 복잡한 거, 이런 건 덜 중요한 문제야. 내게 가장 심각한 인생의 문제가 있어. 이거 해결받아야 돼. 라는 간절함으로 어찌됐든 주님께 나아간 거예요. 장애물들을 뚫고 일단 나아가야 해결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는 주님께 그 믿음과 간절함으로 나아갔기에 근본 문제인 죄사함도 받고 마음의 소원인 중풍병도 고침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 왜 나왔나요? 간절해서잖아요. 그렇죠? 예배에 대한 간절함, 목마름, 말씀에 대한 간절함. 아직도 여러분 간절하시잖아요. 또 우리 인생에도 간절함의 문제들이 있잖아요. 우리 자식인지 뭐 왼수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생각하면 간절하잖아요. 간절하잖아요. 남편인지 왼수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생각하면 간절하잖아요. 가정의 문제, 내 인생의 문제, 내 앞날의 문제, 우리 가족, 우리 내 인생 생각하면 깜깜해지는 그런 문제들 생각하면 간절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주님 앞에 자꾸자꾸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뭐 내면의 문제가 어떻든 외면의 문제가 어떻든 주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새벽이든 저녁이든 나아가서 부르짖고 눈물 짜고 매달리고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거리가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죠? 먼 게 대수예요. 아주 멀면 뭐 할 수 없죠. 아주 멀면은 할 수 없지만 그까짓 거 삼십 분 일찍 일어나면은 일찍 자면 되는 거예요. 삼십 분 일찍 일어나고 삼십 분 일찍 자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대단한 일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자꾸 자꾸 나아가는 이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중풍병자가 문제 앞에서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 잘 보세요. 어, 예수님 앞에 사람이 이렇게 너무 많이 줄 서 있네. 아우, 다음에 오자. 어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헤집고 들어가면 안 돼. 못 써. 매너가 아니지. 야, 야, 지붕 뚫자, 지붕. 야, 무슨 소리야. 민폐야. 남의 집 지붕을 왜 뚫어. 그렇게까지 무리할 필요 없어. 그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 없어. 예수님 언제나 또 계셔. 예수님 또 올 거야. 그때 만나면 돼. 매너를 지켜야지, 사람이. 여러분, 중풍병자가 매너 찾았으면 예수님 못 만난다니까요. 중풍병자가 이것저것 생각했으면 예수님 못 만나요. 체면 생각하고 뭐 다음에 무리하지 말고 뭐 열심히 하지 말고 이런 거 생각하면 예수님 못 만나는 거예요. 그의 문제도 해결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주의 주인을 만날 기회를 코앞에 두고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을 일생일대의 기회를 앞에 두고서 그 모든 문제가 뭐가 중요해요? 매너가 다 뭐예요?
여러분, 거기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고려한다면 그 간절한 게 아니에요. 그 간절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은요, 진짜로 진짜로 간절한 사람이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는데 누구나 장애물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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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간절함이 있다면, 간절함이 없으면 그 장애물이 있으면 아유, 이거 장애물 너무 크다. 아유, 예수님 만나는데 너무 어렵다. 아유, 돌아가자. 이렇게 돌아가지만 간절함이 있다면 장애물 뚫고 가는 거예요. 난 만나야 돼. 난 나아가야겠어. 난 주님께 나아가야겠어. 이게 뚫는 거예요. 제가요, 신대원에서 전도사님들 많잖아요. 신대원에 뭐 전도사밖에 없죠. 전도사님들 이렇게 많은데 한번 물어봤어요. 만나는 분마다. 예수님 어떻게 만나셨냐고. 예수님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랬더니 세상의 각양각색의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나더라고요. 뭐 찬양 듣다가 예배 드리다가 기도하다가는 뭐 기본이고요. 그건 보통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길 가다가, 길 가다가 예수님 만났고요. 또 어떤 분은 소설책 보다가, 성경도 아니에요. 소설책 보다가 예수님 만났다고. 영화 보다가, 뭐 세상 노래 듣다가, 뭐 누구랑 친구랑 이야기하다가, 별의별 방법으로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변함없는 공통점이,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은 가장 각양각색 다양하고 너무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었지만 한 가지 변함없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 만나기 전에 너의 상태는 어땠냐 물어보면 한 가지로 대답하는 거예요. 간절했다. 갈급했다는 거예요. 마음에 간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간절함이 무엇을 향해 있든지, 중풍병을 고치고 싶은 간절함이라든지, 내 죄사함을 받기를 원하는 간절함이라든지, 어떠한 것이든 상관없이 간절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 간절함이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거고, 그 간절함이 주님께로 나를 이끌어주는 거죠. 여러분, 간절하십니까? 갈급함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지금이 주님 만날 기회입니다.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장애물 있으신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장애물 때문에 돌아가고 그러지 마시고 지붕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장애물 뚫고 들어가자고요. 간절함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우리에게 축복이 쏟아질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간절함으로 주님께 어찌되든지 장애물을 뚫고 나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